자, 왔습니다 여러분들. 왔어요 형님들. 너무 큰 기대는 하지 마시고 여러분들. 아,
뒤에.
네. 아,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랜만입니다.
오셨습니까? 오랜만에 여러분들 맥힘이
분내
에.
형.
내놔 씨발 새끼야. <laughs> 분내 내놓으라고 씨방새야.
아, 왜 분내, 아, 왜 분내 드립이야?
아니 제일 중요.
너 팬들은 그걸 좋아해.
역시 가스라이팅 당한 정글러드.
그래.
힐링 내놔!
근데 윤종아 이런 말 해도 돼.
난 내놨어.
아, 예.
<laughs>
이런 말 해도 돼, 윤종아?
언제 내놨는데 뭐.
너는 너가 뭘 잘하는지 몰라. <laughs>
나 뭘 잘하는데.
아니 뭘 잘하겠어.
나 뭘 잘하냐고.
어 근데 야 잠깐 너 아크네. 이거 뭐야?
어, 아, 뭐야. 아, 씨발, 뭐야.
<laughs> 야, 아 가라.
뭐야, 커플티 입었네?
아, 갈아입으라고.
아 가라 개새끼야.
아, 이경민 내 여게스트도 맨날 뺏어가더니, 와.
뭐야? 뭔 개소리세요.
아 근데 뺏어갈 사람 있어? 누구 있어?
예슬이. <laughs> 예슬이 뺏어갔잖아.
어?
킹스리?
근데 누구도 뺏어가려고 대통 당한 사람 있어. <laughs>
잠깐만 잠깐만.
아, 진짜. 아, 옷 뭔데요?
아니 오늘 샀다니까 몇 분 매장 가서 사주면서.
나 근데 나 이거 누가 생일 선물로 선물해줬어.
와 이쁜 거 좋네.
근데 누, 누가 해준 줄 알아?
누구? 아 씨발.
<laughs> 진짜야.
<laughs> 아 구라치지 마 진짜.
진짜야. 아, 나도 우연이야, 형. 아, 이거 우연히 말이 안 되잖아. 나 이거 생일 선물로 누가 사줬거든?
왜 왜? 누가?
근데 근데
<laughs> 진짜로. 말 안 되지.
근데 너한테 왜 사줬어? 그거?
아, 생일 선물.
아 생일 선물로?
어, 생일 선물로.
와 개착하다.
아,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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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청자분들도.
와, 근데 맥힘이 형 여기 배경 앉아있으니까 존나 어색하네.
그니까 이거 뭐야, 디에스엘알이야? <laughs> 와, 엄마 남캠 다 됐네.
근데 저는 정윤종 그 습성 나왔다 생각합니다.
뭐?
지가 갬방 민심 안 주는 거야. 괜히 우리한테 화살 돌리는 거.
아 인정. 내가 요즘에 그런 류의 사람 있어. 족제비류.
<laughs>
<laughs> 자기 민심 살리기 위해 옆에 까고 자기 민심 올리는 사람.
진짜 족제비로 인정.
족제비류. 강만식, 정윤종.
어 인정.
아, 왜
족제비류들 있어.
아 진짜
나야? 뭘
그 <laughs> 봐봐
인정.
족제베리야.
형들, 봐봐.
아, 뭔 소리야.
딱 있잖아.
아, 근데 맥힘이 형은 근데 이 형은 근데 제주도에서는 제주도에서는 진짜 나도 뭔가 보기 좋아.
어.
근데 이제 근데 어쩔 수 없는 것 같아, 그치? 또 시골 갈 생각은 없어? 뭐 시골이나 뭐.
아니 맥힘 형 뭐 이제는 좀 서울 방송도 좀 하자. 왜 계속 보내려고 해 맥힘 형.
그래, 넌 왜 그래, 애가?
진짜 또 종제비료 진짜.
<laughs> 족제비, 족제비.
그러니까
아, 이게 왜
화살 돌리기, 씨발.
아니 그러니까 봐봐 봐봐 자연스럽게 형 방송 문제점 얘기하고 있다니까.
족제비야?
그러니까 화살 돌리기.
지
아, 그럼 나.
그 오랜만에 나 내 방송국에만 있던 거 오랜만에 윤종이 방송국에 봤어.
방송이나 잘할 것이지. 어. 네.
형 블랙 각오하고 쓸게. <laughs> 형 요즘 너무 억지로 방송하는 것 같다.
아, 그러면 좀 내 방송 문제 좀 말해줘.
너 방송?
어.
네 스스로가 알잖아.
뭔데?
존나 억지 방송. <laughs> 버튼 누를 때부터 아, 하기 싫다, 하기 싫다 하면서 누르잖아 지금. 맞잖아 솔직히.
아, 그럼 그거 어떻게 해야 되는데?
나도 그러고 있어서
아니 알려달라고.
물어, 경민이한테 물어보자. 경민이가 어떻게 해야 돼?
알려줘요.
어떻게 해야 돼?
나는 게시판 닫았어.
어떻게 해야 되냐고. <laughs> 어? 아 게시판까지 닫았어?
나, 나, 나는 닫았어. 민심에 사람들이 <laughs> 합심될까봐 닫았어.
잘, 잘했어, 잘했어.
아 그래? 나 진짜 나 뭔데?
난 씨발 뭐 까지는 줄 알아? 클립 캐치 금지.
<laughs> 어? 근데 이건 진짜요.
나? 어?
족제비가 아니거든? 근데 요새 또 학흥병이라고 또.
어.
아, 인정.
근데 그거는 제병이 아니죠. 솔직히.
<laughs>
자기들이 알아서 걸린 거지. 누구한테 뭐 감염시켰거나 그런 건 아니에요.
아
근데 이런 말 해도 돼요?
어이가 뭐.
멤버들이 다 측근이긴 한데.
나, 나의?
<laughs> 어.
아, 누구 있는데, 그 걸린 사람이.
옥규,
어.
아 보성이 형도 요새 방송 쓰잖아.
연보성이라는 얘기를.
아, 안보성은 윤종이 때문에 걸렸어.
왜, 왜 나야?
<laughs> 너랑 싸운 거 아니야?
안 싸웠어.
그 미묘한 뭔가가 있어. 그치, 경민아?
아, 나 진짜 오메킴 오늘 이러려고 왔어, 내가 봤을 때.
<laughs> 아니, 싸운 거 아니야?
안 싸웠어.
아니야? 아니, 근데 일각에 그런 말이 있어요.
아,
결혼식장에서 눈 마주쳤는데 서로 피했다. 그런 일각에 그런 소문들 잠재워줘, 그러면.
어.
술 먹으면서 얘기할게, 이제.
아!
아, 좋다, 좋다. 그리고 뭐, 또 이런 것도.
아, 경민, 어, 말해봐. 뭔데?
좀비임썰. 아, 이거는, 이번엔 진짜 같다.
아, 어.
저 혹시 와고 대표로 나오셨어요?
아니, 나 와고 이제, 솔직히 말할게.
<laughs>
와고 한참 재밌게 보다가 내가 재밌게 본다고 말하니까 나를 까더라고.
예. 예.
그래서, <laughs> 그래서 끊었어. 그래서 끊었어. 이젠 안 봐. 내가 재밌게 본다고 말 한 번 하니까 존나 까는 거야, 애들이.
어. 어.
그래서 그 뒤로 끊었어. 나?
아니 근데 나 약간 좀 후회하는 일 있어 형.
어.
뭔데?
내가 요새 좀 힘들어갖고 윤종이한테 상담했거든?
뭐, 뭐, 뭐. 어. 어.
근데 이 새끼도 지금 게시판 불나는 거 보니까.
어.
<laughs>
상담을 왜 윤종이한테 해?
그럼 누구한테 하는데?
상담?
어.
할 사람이 없네. <laughs> 요즘은 뭔가 이제 다 소속돼 있잖아. 너도 어떻게 보면 무친데. 경민이 친화대 총장.
아.
맞아 맞아 맞아.
나는 지금 약간 시라소니 모드라서 존, 존나 빡세 요즘.
어.
근데 그게 또, 그 상관없잖아. 아이고, 뭐 대학 소속돼 있어도 그냥 같이 하자고 이렇게 하면 되니까.
아, 근데 보통 그러거든. 사람들이 요즘은 이래 키면 대학교끼리 친목 뭐 아, 그 같이 안 해요?
어.
그럼 이제 서로 대학교끼리 찾고
어.
아.
무소속들 빡세긴 해.
아니 종제비 또 이 새끼 또 가스라이팅 한다 형.
왜, 왜, 왜?
대학 소속 없어도 뭐 해도 된다 형한테 하잖아. 바로 들어갔음.
뭐, 뭐, 뭘 들어가?
<laughs> 바로 무친데 들어갔잖아 이 양반아.
뭐.
<laughs> 아니, 아, 어, 인정.
쥐 겪어보지도 않았으면서.
내가 오랜만에 봐서 이 말 한마디 해야겠다.
뭔데?
저 묻힌 데는 절대 안 가요. <laughs> 바로 다음 날인가 다 다음 날에? 저 왔습니다.
아, 그 씨발 나도 할게, 씨발.
묻힌 <laughs> 아, 예.
저 철구님한테 힘 실어드릴게요.
여기, 여긴 이거 있어.
<laughs> 저 뭔데?
삼백만 원 환불해드릴게요.
와, 저건 이 사람은 좀 심하네. 돈으로 좀 그걸 또. 이거는 씨발.
<laughs> 씨발 다 하나씩 있네.
형은 요새 뭐 하는 거 없어? 이제 계획하는 거?
나? 있어.
뭐?
뭔데?
하블리랑 웃겨.
아.
그거, 아, 근데 그건 뭐야?
나 이거
갑자기 뜬금없이.
하블리님이랑 최근에 합방했어.
어.
존나 이쁜 거야. 그래서 오늘 갑자기 이상형 월드컵 켰지.
아, 왜 갑자기, 아, 왜 갑자기 혼내줬어?
<laughs> 아, 일부러?
아, 그러니까 우결은 오바고 친해지고 싶어서 뭔가 케미 좋더라고. 같이 방송에.
아, 근데 하블리 재밌어. 근데 하블리 재밌어.
음, 존나 재밌어.
참.
이거 보면 정 떨어져. <laughs>
<laughs> 진짜.
아, 그리고 또 요새 이런 말들이 있어요.
진짜.
뭐야 뭐야.
김봉준한테 와꾸 따였다. <laughs> 예.
나? 내가 머리 지금 밀어서 이제 그렇다 생각했거든?
네. 예.
이제 야방 갈 때 걔가 이제 뭐 이렇게 자동차에 있는 카메라 뺄 때 있어. 클로즈업 될 때 아직은 그래도 비빌만 하다.
아, 어, 어.
<laughs> 진짜 나, 나 진짜로.
예?
근데 왜 이렇게 자기 막 정, 정우성병 걸린지 모르겠어. 아니 관리 안 해요. 지도 보면은 봤지.
아니, 오히려 지금 요새 맥힘이 운동하니까 얼굴색 좋아진 것 같아, 지금.
그러니까 아 조금씩 돌아오고 있어. 요즘 운동 일주일 차.
어, 돌아오고 있어.
좋아진 거야, 이 색이?
와, 이 새끼 또 시작한다, 이거.
어. 근데 너도 말해줄게, 윤종아.
어, 말해줘, 말해줘.
너도 지금 안 좋아. 옛날 그 폼 아니야.
아, 인정할게. 근데 난 좀 많이 사갔지, 형, 이제.
어. 어.
아, 형 피부과 다녀?
안 다니지.
그럼 어떻게 피부 관리해?
스킨 로션.
<laughs> 어?
<laughs> 그럼 너의 고민 뭔데?
내 고민?
어.
얘는 없어, 근데.
나 인생이 노잼.
인생이 노잼?
어, 솔직히.
그럼 죽으면 안 돼? <laughs> 왜 살아? 왜 억지로 왜 살아? 재미없으면. 아, 정윤종 맨날 뭐 재미가 없대 인생이. 알았다, 경민아.
뭔데?
뭔데, 형?
비미한테 까였다.
<laughs>
<laughs>
식구 걸게요, 여러분들. 그리고 여러분들 좀 매너 채팅 부탁드립니다. 제발.
아니, 우리 있을 때는 안 해도 돼요, 여러분들.
맞아. 여성 어 여성분들만
여성분들 오면, 어,
아, 다 해도 돼, 둘한테 그러면 채팅으로?
다 해도 되지.
어,
아, 하나는 안 돼.
뭐.
아.
어, 나도 뭐 금액만 아니면 다 상관없어.
<laughs> 어, 윤종이는 뭐 안
<laughs>
아, 아, 난 없어.
되는 거 없어? 아이 없어?
난 다 돼.
그럼 버거 형 얘기해도 돼?
아, 되지.
어.
오. <laughs> 아, 나 근데 벌써 행복하다.
뭐.
방종하고 팬코 볼 생각에. <laughs>
아, 일단 여러분들 한잔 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어, 하자.